아, 우리 때는 이비에스밖에 없었는데 인강이 있었다면 참. 그건 궁금하네.
이만, 이만기 쌤.
국어, 국어.
이만기 쌤 맞아.
언어영역 이만기 쌤이랑 그때 이비에스에서 유일하게 탐구 쪽에서 재밌었던 분이 이름을 까먹었는데 지구과학 선생님인데 재밌는 게 아니라 너무 잘 가르쳐가지고 와 저런 자상한 선생님이면 나도 공부할 텐데 막 이런 안경 낀 선생님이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
어. 음,
근데 정말 잘 가르쳤어요. 그래서 방송을 보면서 와 너무 좋다. 케이비에스 쓰리 아닙니다. 이비에스였고요. 케이비에스 쓰리를 신문 스케줄표에서 한번 본 적은 있는 기억이 나는데 케이비에스 쓰리가 나중에 이비에스가 됐죠. 신문 그 편성표 이렇게 보면서 형광펜으로 체크하고. 여기 육십 대들 좀 있어. 내가 보니까. 환갑잔치 한 사람 있죠?
이분이요?
아니 아니.
아니요.
약간 그때만 해도 좀 젊은 안경 끼고 차분한 얼굴의 선생님이었는데 에이에프케이엔 당연히 봤죠. 에이에프케이엔이 완전 보물이었지. 우리 때 넷플릭스였지 그게.
에이에프케이엔이 넷플릭스이자 유튜브이자 뭐 그랬죠. 더블유더블유에프. 예. 에이에프케이엔에 안 나오는 게 없었습니다. 드라마도 나와, 시트콤도 나와, 미식축구도 나와, 야구도 나와, 축구도 나와, 다 나왔죠. 요즘 그래도 에이에프엔 라디오로 가끔 듣는데 설레는 그 음악 있지 않습니까? 빠바밤 빠바밤 하면서, 예. 빠밤 빰빰 스포츠 몰라? 음.
Thank you, thank you.
중계 예고를 일단 해드리면은, 음, 이번 주 일요일은 전북 서울이고요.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에 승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은 어느 팀이 될진 모르고, 예, 수요일 거 안 하고 저는 목요일 걸로 갑니다. 어느 팀이 될지는 아예 모르죠. 그때는 승강 플레이오프 이 차전도 같은 페어 뒤집어서. 아, 그리고 맞다. 십이월 육일에 코리아컵 광주대 전북도 중계합니다. 상암. 사람 많이 올라나? 좀 추운데. 코리아컵은 티비엔 스포츠. 스포츠겠지. 다음 달이 뭐야? 다음 주면 십이월인데.
제미나이 쓰리에서 이미지 만드는 게 되더라고. 유료를 안 해도 이미지 생성.
이미지 생성? 근데 아까 아, 제미나이에다 그 문서 작성 좀 하라고 할 때 문서 작성 못 한다 그러던데.
어. 그 select하니까 제미나이 쓰리 프로 선택할 수 있- 있더라고. 그걸 선택을 해서 한 이미지에서 심심해가지고 인터넷으로 공인이니까 한번 해봤어. 성씨가 보내주고 올게.
네.
이 공식 있던데 한 테스트 해봤어.
어 근데 왜 무, 근데 문서도 못 만드는데 이미지를 만든다고?
이걸 프롬프트를 특정 프롬프트를 넣으면 이게 사진 한 장을 넣으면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보여주는 거야. 성세 사진 한번 넣어봤지. <laughs> 자, 십 대 진짜 이렇게 했어?
열 살?
어.
열 살에 이런,
십 대, 십 대, 십 대.
그러니까 십 대.
어, 한 열 살? 그래, 열 살이겠네?
십 대 이 얼굴은 너무 좀 다른데?
아니에요?
아니야.
이십 대도 다른 거. 삼십 대만 현재네. 아니 삼십 대가 이거 이거 사십 대 얼굴이잖아 이거.
그러니까 이 사진에서, 그러니까 이 사진을 최근 사진인데 제미나이가 삼십 대로 인식했더라고. 최근 사진을 썼는데.
아하. 육십 대 급격히 머리 바꿔지네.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? <laughs> 이십 대 얼굴도 사십 대 때 했던 머리인데 이거? 와 근데 챗지피티 너무 멍청해가지고 막 아까도 분노해 진짜. 영상을 못 만드니까. 근데 이게 제미나이는 왜 문서 생성을 못하지? 아예 문서 생성 못한다 그러던데. 엑셀만 생성하고 냉장고에 붙이기 하나 뽑으라 그러니까 저평가 이슈가 뭡니까? 자막 바꿔야 된다 그래.
음.
노트북 엘엠?
음. 굉장히 유명한 에이아이 툴이죠.
그 그러면 제미나이에다가 그것도 또 유료 구독해야 되는 거예요?
아, 아예 다른 다른 상품이고, 근데 이게 좀 문서화, 굉장히 다양한 문서들을 할 수 있죠.
생성해주는.
자료를 집어넣으면은 유튜브도 넣고 문서도 넣고 유튜브 그냥 링크를 그냥 집어넣어버리고 선택할 수 있지.
아니, 에이, 어,
이거를 아예 특히 쉽게 두 사람의 대화로 만들어줘. 이걸 다 집어넣은 다음에 그럼 대화 형식 팟캐스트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피피티 슬라이드로 만들어주거나 그런 그림체 카드 뉴스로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 문서화한다든지 해서 그걸 지정하면 그걸 그대로 다 해주는.
음, 음. 아, 그럼 지금 현재 제미나이랑 챗지피티는 그 능력이 떨어진 에이아이거든요. 그럼 그런 거 시키려고 고용,
완전 현재 노트북 엘엠이 그렇게 어떤 하나의 완결된 자료 만들어주는 게 가장
음,
앞서 나가고 있어.
좋은 사람이 트렌드에 민감하다는데? 에이아이를 몇 개를 구독해야 되는 거야, 그러면. 씨, 이거 에이아이들은 비싸가지고 오티티는 만 원대였는데 이건 다 막 삼만 원 가까이 되는 돈들인데. 어, 노트북 엘엠도 구글 거라서, 어?
어, 음.
그럼 제미나이 하면 노트북 엘엠을 쓸 수 있는 거구나. 좋았어. 다음 주 K리그 승강 일 차전 목요일 걸 제가 합니다. 수요일은 수원일 거예요, 아마. 경우의 수가 많죠. 목요일 일 차전 거는 수원에프씨 아니면 울산이겠죠. 그 다음에 K리그 투 플레이오프에서 올라오는 팀들, 성남, 이, 서울 이랜드, 그 다음에 부천.
수원 울산은 불가능하죠. 울산이 십일 위가 불가능하니까. 수원은 십일 위로 하지 않습니까? 수원 에프씨와 수원이 만나기는 힘들어졌고 불가능해졌고. 전남이 안타깝게 육 위로. 어, 울산 지금 불이람하고 있고요. 안양이 영규홍 사 위 있죠. 김영찬. 지난번 경기도 교체로 나왔었죠. 내가 중계했는데 안 봤어? 다 보란 말이야. 안양 수원 에프씨. 뛰어야 산다 보시기 바랍니다.
아, 골때녀 오디션 오픈됐죠? 사실 그때 현진 씨가 예, 오디션에 왔었습니다.
현지?
그 김현진인가? 이 무슨 현진이라고 해야 되지?
아니 여자분 아니면 남자 아나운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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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아니.
김현진. 김현, 아, 그죠.
이달소의 현진.
저 이달소지.
아, 아, 아.
현진이. 김현진.